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한 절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아멘. 좌우에 계신 분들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하면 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어, 믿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수련회 때 받은 은혜들을 기억하면서 특별히 나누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 오늘 이 말씀을 나누고 싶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어떠한 사람인지 깨달아 알기 원할 때 성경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떠한 사람인지 발견해야 될 줄로 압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성령으로 난 사람인지, 그리고 내 안에 거듭난 역사가 있는지 깨달아 알고 발견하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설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살아있다고 살아있는 것이 아닙니다. 영으로 나지 아니한 자, 살아있는 자가 아닙니다. 오랜 세월 동안 신앙생활을 하고 성경에 대한 지식이 조금씩 조금씩 쌓여져 가고 때를 따라서 교회에서 성경 공부를 하고 교리 공부를 하는 것을 통해서 기독교 교리에 대한 지식이 조금씩 조금씩 내 머릿속에, 내 지성에 쌓여가는 것을 통해서 내가 진리를 아는, 안다고 착각하게 되는 경우들을 참 많이 있습니다. 생명을 가지고 있다, 그러한 지적인 것들이, 그러한 경험들이 내 안에 예수 생명을 가지고 있다고 보증해주는 것처럼 느끼고 착각하고 살아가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정의를 가지고 있는 인격적인 우리들이 성경의 지식과 교훈에 대해서 어느 정도 반응하는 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지정의 모든 우리의 전인격을 통해서 성경이 말하고 있는 진리에 대해서 반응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내가 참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지성이 성경에 반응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감정이 성경에 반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정의를 가지고 있는 우리들이 성경의 지식과 교훈에 어느 정도 반응하는 것이 내가 참 믿음 안에 있다는 것을 증명해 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생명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믿음이 있는 자, 성경에 말하고 있는 진리에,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 교훈에 반응하게 됩니다. 그것을 깨달아 알게 되고 그것을 깨달아 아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삶 가운데서 그 진리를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순종하며 살아가기 위해서 내 의지를 굴복시키고 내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것을 내어드리며 살아가는 경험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을 지식을 알고 깨달아 알고 내 마음이 내 삶의 어느 정도 어느 부분이 성경에 반응한다는 것이 곧 내가 참으로 살아있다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참된 신앙, 곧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교제하는 믿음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임을 고백하며 전 존재를 걸고 자기를 말씀 앞에 굴복시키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 전 존재를 굴복시키지 않을 때 우리는 끊임없이 목마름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목마름이 해결되지 않을 때 갈급함이 조금씩 조금씩 쌓여가고 그 갈급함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갈급함이 있다는 것이 곧 믿음이 있는 것이냐 착각하는 경우들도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예수님 앞에 조용히 찾아옵니다. 밤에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이 니고데모는 예수님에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절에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당신이 행하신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랍비여라고 부르면서 선생님이여라고 부르면서 예수님을 부릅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인지 내가 인정하고 있습니다. 왜 내가 예수님 당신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인지 인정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예수님이 하시는 표적들을 보면, 행하시는 일들을 보면 부인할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었습니다. 굉장히 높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랍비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 가운데 깊은 갈급함이 있었습니다. 성경을 잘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준행하는 것이 그의 삶의 몸에 배어 있습니다. 습관을 쫓아 기도하는 것이 그의 삶이었으며 그 습관을 쫓아 기도하면서 매일매일 율법을 준행하는 것이 그의 인생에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심령 가운데는 갈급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갈급함 때문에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라는 사실을 깨달아 알고 예수님 앞에 찾아오는 것이죠. 이렇게 찾아온 예수님에게 오늘 본문 말씀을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말씀하세요. 이 말씀을 듣고 니고데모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어? 다시 태어난다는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그래서 예수님에게 다시 묻습니다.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사람이 태어났으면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까? 다시 태어나기 위해서 모태, 어머니 뱃속에 들어가서 다시 태어난다는 것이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까? 그 일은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예수님에게 반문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육으로 난 것은 육이고 영으로 난 것은 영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육으로 난 것은 육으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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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것입니다. 영으로 나는 것은 영으로 나는 것입니다. 육으로 나는 것과 영으로 나는 것은 틀린 것이죠. 우리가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나서 육신에 가진 사람으로 태어납니다. 그리고 그 우리의 존재는 지정의를 가지고 있는 인격체입니다. 그래서 지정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상황에 따라서 필요에 따라서 지정의가 반응을 하고 인격적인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그 인격적인 반응을 하는 것을 통해서 내가 살아있다는 사실을 모든 숨쉬는 순간순간마다 표현을 하는 것이죠. 말을 하기도 하고 노래를 부르기도 하고 춤을 추기도 하고 옷을 입기도 하고 어디 여행을 가기도 하고 사진을 찍기도 하고 취미생활을 하기도 하고 수많은 방법을 통해서 내가 살아있다는 사실을 증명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육으로 태어나서 살아있는 것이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것이죠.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지정의를 가지고 살아가고 하면서 나의 인격에 있는 내 생각들을, 내 감정들을, 내 느낌들을 삶의 수많은 방법을 통해서 드러냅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깨달음도 있고 교훈도 얻습니다. 그래서 그 교훈을 얻어서 그 말씀을 준행하면서 살아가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받아들일 수 없어서 이 말씀은 배제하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부분, 부분들도 혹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꼭 살아있다는 것을, 영으로 살아있다는 사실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 아니라고 주님께서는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이스라엘의 선생이라고 불리는 바리새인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인 니고데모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육으로 난 것과 영으로 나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육으로, 육으로 난 것과 영으로 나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성령의 감화를 받고 내 모든 존재가 성령을 통해서 거듭나지 아니하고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은혜의 경험이 곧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믿는 자가 은혜의 경험을 하기도 하고 믿지 않는 자도 은혜의 경험을 하기도 하는 것이죠. 은혜의 경험이 내가 살아있다는 사실을 증명해 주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육으로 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기서 육은 옛사람, 옛 성품, 죄악된 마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체를 이야기하기보다는 옛사람, 옛 성품, 죄악된 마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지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니라.
육신을 따르는 사람은 육신의 일을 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 되는 것입니다. 육신 안에 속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를 굴복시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깨달음이 있습니다. 교훈을 얻습니다. 그리고 내 마음에 원하는 것들만 취사 선택해서 그 말씀을 순종하는 것은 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육신에 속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중에 원하는 것이 있고 원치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깨닫고 원치 않음에도 불구하고 내 의지를, 내 감정을, 내 지성을 굴복시킬 수 있는 사람, 그가 중생한 사람이고 그가 성령에 속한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가 인격을 가지고 있고 말을 할 수 있고 노래를 부를 수 있고 내 감정을 표현할 수 있고 성경에 있다가 때로는 깨달음이 있고 내 마음이 거슬리는 것이 있다 할지라도 기쁜 것들이 있다면, 받아들일 만한 것들이 있다면 내가 원하는 것들만 적당히 타협하며 성경에 있는 진리들을 받아들일 수 있으면 내가 믿는 줄 알고 착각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성경은 단 한 구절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물론 예수를 믿는 사람이, 예수를 참으로 나의 구주로 믿고 고백하는 사람이, 내 모든 존재를 걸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이 죄악 가운데 빠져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고 분별한다 할지라도 내 의지를 꺾어 하나님 앞에 끌고 가지 못하도록 깊은 죄악에 빠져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고 그를 견인하여 반드시 죽기 직전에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은혜가 있는 것이죠. 내가 중생했는가 중생하지 않았는가를 확인하는 기준은 내가 어떠한 영적 체험을 하고 있는가가 아니라 성령이 지나간 흔적이 있고 그 흔적 때문에 내가 성화의 삶을 진행하고 있는가를 통해서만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중생하는 과정 속에 일어난 그 영적 체험들을 통해서 내가 믿음 안에 있다라고 착각을 하고 확인하라고 나 스스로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거짓된 안정감 가운데 내가 괜찮은 줄 알고 기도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지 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내 영적인 상태가 괜찮은 줄을 착각하며 살아가곤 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지요.
니고데모는 그러한 자기를 발견하고 밤에 예수님에게 찾아왔던 것입니다. 그 갈급한 마음을 아시고 주님께서는 니고데모에게 놀라운 진리를 말씀해 주시죠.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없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영으로 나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영으로 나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 알 수 없다는 사실을 내 자신을 보면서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옆에 있는 사람의 마음이 아니라 내 마음입니다. 내 마음속에 어떠한 생각이 있는지 문제는 나도 모릅니다. 나도 모르다가 어느 날 내 마음속에 있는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발견하게 되는 것, 그것이 은혜의 시작이더라고요. 마가복음 칠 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악한 생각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습니다. 그 악한 생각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서 나인 것처럼 전, 정체를 속이고 내 삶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살아가다가 조금씩 조금씩 그 정체가 들킵니다. 들키지만 죄에게 내 마음을 내어주고 죄에게 내 육체를 내어주고 나서는 그 정체를 들켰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끊어내는 것은 아주 어렵습니다. 우리 마음에 있는 악한 생각들이 우리 마음을 사로잡고 우리의 삶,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고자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악한 마음으로 가득한 우리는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우리의 지혜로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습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하나님 내게 필요하다는 사실조차 깨달을 수도 없습니다.
잠언 십사 장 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 사망의 길이니라. 사람들 보기에는 바른 길로 보이는 그 길은, 하나님 은혜 없는 그 길은 필경 반드시 사망으로 인도하는 길인 것입니다. 사람의 노력으로 도달할 수 있는 끝은 결국은 사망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러하기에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래, 불매 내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시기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 가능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람이 임의로 불어서 어디로 가는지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성령으로 난 사람이 어떻게 성령으로 태어나는지 어느 누구도 알 수 없지만 그 놀라운 신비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 가운데서 우리에게 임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이 거듭나면 하나님 나라를 보게 됩니다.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밖에 없음을 깨달아 알고 자기 죄를 자복하고 십자가를 통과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난 사람은 자기 힘으로, 자기 지혜로, 자기 능력으로 성경을 읽고 깨달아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알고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고 그 인간의 노력의 끝은 아무리 종교적인 삶을 살아도 아무리 도덕적인 삶을 살아도 그 인간의 노력의 끝이 사망이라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 앞에 붙들림 바 되어 그 은혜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부어지길 소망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는 것을 통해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날 수 있다는 사실을 믿는 자가, 그 은혜를 경험하는 자가 그것이 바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중생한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거듭나는 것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능력으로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지성으로 자기를 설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하늘로부터 성령을 우리의 심령 가운데 부어주셔야지만 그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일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역인 것입니다. 그 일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 일이 일어나기 위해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십자가 앞에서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십자가 앞에서 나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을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깨달아 아는 자, 그 예수가 바로 그 사람이 바로 예수를 나의, 나의 믿음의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인 것이죠. 우리에게 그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 은혜가 정말 필요한 것입니다. 그 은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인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를 사랑 안에서 그 앞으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창세 전부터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계획하시고 십자가를 통해서 자기 아들 예수를 내어 주시는 것을 통해 죽게 하시는 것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삼기로 결정하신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랑이 때가 이르렀을 때 우리에게 부어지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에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참된 성도가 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시는 것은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이란 말이죠. 우리의 힘도 아니고 우리의 능력도 아니고 우리의 노력도 아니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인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 절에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창세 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신 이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나신 바 되었으니, 예수 그리스도는 창세부터 미리 우리에게 알린 바 되셨다가 마지막 때에 우리를 위해서 나타나신 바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성령이 한없이 부어지길 소망하지 아니하십니까? 이 중에는 분명히 중생한 그리스도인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중에는 아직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그 은혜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 또한 있을 것입니다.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아는 사람들도 있고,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갈피를 잡지 못하는 사람들도 혹 있을 줄 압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부어지길 소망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큰 은혜가 가득하길 소망하지 아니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내가 만난 그 예수 그리스도가 네 옆에 있는 지체도 내 옆에 있는 지체도 그렇게 만나기를 소망하지 아니하시겠습니까? 우리에게 그 은혜가 부어지길 소망하며 주님 앞에 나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사랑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피로 구속하여